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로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은혜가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18편 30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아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윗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의 다른 인물들에 비해서 다윗은 어릴 때부터 나이 들어 죽을 때까지의 많은 인생 스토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많은 인생 스토리는 싸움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린 시절 양을 칠 때는 양떼를 지키기 위해 들짐승과 싸웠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수많은 전쟁을 치루었죠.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18편은 다윗이 수많은 싸움을 하고 나서 인생을 뒤돌아보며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많은 싸움에서 승리를 경험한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그 승리의 비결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다윗이 싸움에서 승리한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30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보호하심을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피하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방패 되신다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싸움에서는 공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방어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 주시는 것일까요?
다윗의 경험의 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 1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다닐 때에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배신하고 다윗을 사울 왕에게 넘겨주려고 할 때의 이야기인데요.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넘겨주려고 했고 사울 왕과 그의 군사들은 다윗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수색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을 찾지 못했죠. 오늘 사무엘상 23장은 그 이유를 사울 왕이 다윗을 찾지 못한 이유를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도망을 다니면서도 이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을 누리며 보호하심을 받았고 하나님은 말씀대로 다윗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모든 성도들을 이렇게 보호해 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 말씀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하는 다윗은 31절에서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다윗이 그 답을 모르기 때문에 질문하는 것이 아니죠. 그 사실을 누구보다도 더 확신하고 있다라는 것을 질문의 형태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그 확신을 선포하는데요. 로마서 8장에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질문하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주님의 보호하심을 다윗처럼 바울처럼 확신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하심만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전쟁에서 공격의 방법과 싸움의 기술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가르쳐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2절에서 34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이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그 길을 확신을 가지고 걸어가되 확신에 찬 발걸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셨죠. 34절의 말씀에 의하면 다윗은 자신이 물매를 던지는 기술이나 활을 당기어 쏘는 이 무기를 다루는 기술을 익힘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35절에서는 주님의 오른손이 다윗을 붙들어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주의 온유함이 다윗을 크게 하셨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5절에서 다윗을 강하게 한 것이 주님의 온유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주의 온유함이라는 말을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주님의 응답이, 주님의 섭리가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원문과 가까운 번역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오늘 내가 이 학교를 다니는 것도, 이 회사를 다니는 것도 기도의 응답이고, 학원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도, 교회에서 이 멘토를 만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와 섭리로, 기도 응답과 섭리로 하나님은 나를 빚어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를 만든 것이 선생님들과 스승들을 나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이었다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루를 시작하고 마칠 때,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싸움을 하라고 명령하신 분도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싸움에 임할 수도 있었습니다. 37절을 보면 다윗은 적군을 뒤쫓아가서 그들을 이기기 전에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을 정도로 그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그 직무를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말씀에 대한 확신이 다윗이 하는 일에 힘을 실어주었던 것이죠.
우리 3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왕이라는 직분도 주셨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왕의 직분을 주신 이유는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의 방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하나님의 땅을 다스리게 하셨다라는 거죠. 전쟁도 하나님의 다스림의 한 영역인데 다윗에게 그 전쟁을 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전쟁을 해야 하는 대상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실 수도 있는 그 대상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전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끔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다윗이 어떤 싸움을 하더라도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우선 어떤 싸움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싸움인지를 분별하여 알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하며 의지해야 되는 그러한 방식을 따라야 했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위해서 성전을 지으려는 계획을 세웠을 때 다윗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우리 사무엘하 7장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주권자, 왕으로 삼기 위해서 목장에서 양치는 어린 시절부터 지금 왕에 이르는 세월까지 다윗을 섭리로 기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을 잘 수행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행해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성전을 짓고자 했었는데 그 성전을 짓는 일은 다윗에게 하라고 주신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 일을 싸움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싸움을 하라라고 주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은 다윗에게 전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여러 주변 국가와 싸워서 이기게 하시고 다음 세대에서 행해야 할 일을 준비하는 역할을 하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 세대에 내가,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말씀 안에서 늘 발견하고 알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 대부분은 다윗처럼 실제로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지는 않죠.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도 일정한 싸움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오래 참아야 하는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오래 참는 싸움이 모든 성도에게 있습니다. 또 복음을 담대하게 전해야 하는 싸움이 있습니다. 또 직장에서는 나에게 있는 전문성을 발휘해서 열심히 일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야 하는 그러한 싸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성품을 발휘하는 싸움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6장은 우리에게 어떤 싸움이 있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이 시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의 배후에 있는 사탄과의 싸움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이죠. 요즘처럼 우리가 교회로서 공동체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양육하고 훈련하는 그러한 기회가 없는 상황에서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있는 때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칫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싸움에서 져서 세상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 떠밀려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거센 세상의 물결에 따라 떠내려가기 쉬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살아있는 물고기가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랬지요. 그것처럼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 숨쉬며 떠내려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도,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여 살아 숨쉴 수 있습니다. 매일 성경과 그 매일 성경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성경을 통독하고 주일 예배 말씀처럼 소요리 문답을 활용해 우리가 살아 숨쉬어야 합니다. 구역 모임에도 열심을 내어서 참여하여 영적으로 살아 숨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모두를 전쟁하게 하시려고 성도로 부르셨다라는 것을 믿고 말씀 앞에 나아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